여름방학을 맞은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MBTI 소통 캠프가 구일과 십일 양일간 동대문구 교육지원센터에서 진행됐습니다. 팔월 구일과 십일 양일간 진행된 MBTI 소통 캠프에는 관내 초등학생 약 마흔 명이 참가한 가운데 동대문구 교육지원센터가 위치한 휘경일동 주민센터 사 층 강당에서 진행됐습니다. MBTI 소통 캠프는 바람직한 가족관계 형성을 위해 자녀와 학부모의 심리 성향을 파악하고 서로를 이해하며 가족 간 소통이 이루어지도록 기획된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은 성격 유형검사 유형별 행동 특징 알아보기, 자존감의 원리, 감정 단어를 통해 부모와 자녀의 마음 이해하기, 유형별 강점과 약점을 찾고 적용하기 등의 내용으로 구성됐습니다. 구는 프로그램을 통해 부모와 자녀 간의 소통 능력이 향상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